샬롬, 여러분 반갑습니다. 굿뉴스 울산 박정관 편집장입니다. 예, 오늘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메시지를 받들겠는데요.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예, 삶의 우선순위에 대해서 이 시간 한번 바이블 탐험으로 바이블 스터디를 해보겠습니다. 예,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은요, 산상설교예요. 예수님의 산상수훈, 산상설교인데 오 장 일 절에 보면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했습니다. 그래서 예, 예수께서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하면서 심령이 가난한 자 복이 있다, 애통하는 자 복이 있다, 온유하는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긍휼히 여기는 자, 마음이 청결한 자, 화평하게 하는 자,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 복이 있다 하면서 예수님 때문에 박해받는 자, 그렇지만 기뻐하고 즐거워할 하늘의 상이 있다면서 예수님의 팔복에 대해서 말씀하셔요. 영적인 엄청난 깊이 있는 수준인데 어찌 보면 팔복이 한국 교회 가운데 좀 외면당하고 무시당하고 있어요. 사실 이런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리고 예수님이 세상의 빛이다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고 소금이다 하시고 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고, 맹세하지 말라, 또 악한 자를 대적지 말 것을 말씀하시고 원수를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구약 성경을 예수님 풀어주십니다. 유대인들은 구약 성경을 굉장히 잘 알고 있어요. 모세와 선지자라고 합니다. 구약 성경. 예, 모세는 모세오경 율법을 받았고, 그 다음에 예언자들이 있고, 또 시가서도 있고, 엄청 여러 가지 성경이 있지만 모세와 선지자라는 것은 구약 성경을, 어, 구약 성경의 별칭이고, 구약 성경의 관용적인 표현이 모세와 선지자다, 이렇게 하면 구약 성경을 이루는 말입니다. 그 구약 성경을 유대인들은 잘 알고 있는데 유대인들이 바로 알지 못한 것을 예수님 바르게 해석을 해주셔요. 그리고 유대인들이 잘못 알고 있었던 부분들도 또 바르게 해석해 주셔요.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 예수님의 메시지, 예수님의 설교는, 예수님 preaching, teaching, healing은 유대인들의, 유대인들의 삶이 얼마나 기쁨의 근원이 됐어요. 그 오늘 예수님의 메시지 가운데에 육 장에 보면은 구제에 대해서, 금식에 대해서, 기도에 대해서, 헌금에 대해서 말하는데 유대인들 귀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구제하는 것, 금식하는 것, 기도하는 것, 헌금하는 것. 그런데 이것이 가짜가 되어버린다 그래요.
하나님 받지 않는다 그러면 유대인들한테는 청천벽력 같은 소리입니다. 벼락치는 소리 같은 거예요. 아니 유대인들은 금식하는데, 유대인들은 헌금하는데, 유대인들은 기도를 하는데, 근데 왜 예수님이 이거를 구제하는 것, 기도하는 것, 헌금하는 것, 금식하는 것, 이런 것들을 잘못하면 가짜가 되어버린다고 하늘나라에 상이 없다고 했을까요? 사람에게 보이려고 한다 이거예요. 신앙생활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한다 이거예요. 그거 외식이 되어버리고 표리부동하게 되어버리고 겉다르고 속다르다 그래요. 우리가 마음속에 생각하는 것을 사람들이 말을 합니다. 그럼 사람들이 말을 할 때에 어떤 사람들을 말을 사람들이 그 사람을 겪어보면 그 사람 말이 백 퍼센트 순도가 백 퍼센트인지 오십 퍼센트인지 삼십 퍼센트인지 말하는 것마다 사기인지 알아요. 겪어보면. 그러면 어떤 사람의 말이 겉다르고 속달라 버리면 그 사람 아무리 말해도 미사여구 좋은 말을 해도 올바로 받아들이지 못해요. 왜? 마음하고 마음의 속마음과 말이 다르기 때문에. 근데 유대인들에게 예수님 주의를 주신 게 금식하고 구제하고 헌금하고 이럴 때에 이렇게 겉다르고 속다른 것처럼 표리부동 외식하는 것처럼 하지 말아요. 하나님께 상이 없다 그래요. 아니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어요. 사람을 속일 수는 있을 겁니다. 사람 속이는 것도 쉽지 않아요. 근데 사람은 조금은 속일 수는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신을 속일 수는 없어요. 전능자를 속일 수는 없어요. 절대주권자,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모르는 것이 없고 안 계신 곳이 없는 하나님을 속인다? 이것은 신앙생활에 관한 것인데 하나님을 속이는 행위처럼 유대인들은 하고 있는 거예요. 왜? 겉다르고 속다르게 하니까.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니까. 그리고 결국은 하나님을 모르는 거죠. 신의식이 약한 거죠. 신에 대한 인식, 신론이 없는 거죠. 신론에 대해서 무지한 거죠. 신학에 대해서. 신앙에 대해서, 구약 성경에 대해서, 교리에 대해서, 신앙에 대해서 무지한 거예요. 그리고 열심히는 하는데 상이 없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 또 놀라운 메시지를 전해주시는데 먼저 구할 것을 예수님 말씀하셔요. 삶의 우선순위에 대해서 말합니다. 근데 육 장 삼십사 절을 보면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산, 예수님 산에 올라가시는데 사람들이 예수님 설교를 들으러 와요. 예수님의 메시지를 들으러 와요. 예수님의 교훈을 받으러 옵니다. 왜냐? 이 사람들은 염려가 많아요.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런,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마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고 한날의 괴로움 그날로 족하다. 유대인들은 염려가 많아요. 걱정이 많아요. 근심이 많아요. 왜? 이 당시에 예수님께 나왔던 사람들은 삶의 기반이 모래밭에 집을 짓는 것처럼. 아니, 모래밭에 집을 지을 수 있습니까? 기초공사가 안 되는데 벽돌이 있고 세면이 있고 흙이 있고, 예? 어떤 돌멩이를 나른다 해도 모래밭에 짓는다? 그런 것처럼 삶이 어려운 거예요. 왜? 든든한 반석 위에 집을 지어야 되는데, 든든한 땅 위에 집을 지어야 되는데, 유대인들의 삶이 모래 위에 지은 집처럼 삶이 흔들리는 거예요. 왜냐? 이 당시에 로마 식민 지배를 받았습니다. 모든 길은 로마를 통한다는 말이 있는데, 그럴 만큼 로마 사람들은 길을 닦았어요. 나라, 그 당시에 로마가, 패권국가 로마가 모든 나라를 점령하고 심지어 유대 국가까지, 유대인의 나라 이스라엘까지 점령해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유대인들은 신앙적인 자유를 누리기가 너무나 힘들고 로마 사람들이 막중한 세금을 매기는 거예요. 그러면 월급 받아서 직장 생활해서 가게에 장사를 해가지고 이문을 남기면은 세금 바치면 먹고 살기 힘든 거예요. 세금을 안 바치면은 안 됩니다. 그래서 살아가는 것이 힘든 거예요. 직장에 취업하려 해도 직장이 잘 없고, 가정에 가족 부양하려 해도 돈이 없는 거예요. 생계수단이 굉장히 위태롭습니다. 그리고 병든 사람이 있으면 치유하려면은 병을 고치지를 못해요. 이럴 때에 예수님이 병자들이 나왔을 때에 병자들을 고쳐주시고 사람들의 삶의 문제를 상담할 때 삶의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질문할 때 예수님이 대답해 주시고 응답해 주시고 해결을 해주셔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경제적인 문제, 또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의 문제, 직장의 상사와의 문제, 직장의 부하와의 문제, 인간관계, 또 음, 가정의 문제, 직장, 또 학업, 살아가면서 수많은 문제와 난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냥 해결하려면 해결이 돼요. 그런데 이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은 삶의 문제가 해결이 안 됩니다. 제사장한테 간다? 제사장은 또 예? 예배 드릴 때에 제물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뇌물까지 받아야 돼요. 뇌물까지 갖다 바쳐야 돼요. 그 예언자들도 없고 삶의 문제를 해결해 줄. 그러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방황하는 거예요. 로마 황제의 식민 지배를 받으니까 분봉왕들은 예? 자기들 정치적인 입지를 위해서 백성들의 삶을 그만큼 돌보지 못해요. 자기들은 식민 지배 받든지 말든지 상관없어. 사람들이 내는 세금으로 자기들 생활은 되니까. 그러는데 사람들이 어디 삶을 기댈 데가 없어요. 탁월한 예언자도 없고. 그래서 세례 요한이 나타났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가니까 세례 요한이 회개하라 그러는 거예요.
거짓말 치지 말고 덩쳐, 남 덩쳐먹지 말고 사기치지 말고, 예? 삶이 힘들지라도 신앙을 가지고 가진 것 적을지라도 감사하라고. 왜냐면 로마 식민 지배를 받는데 가진 것을 많이 가질 수가 있습니까? 그럴 때에 내 뒤에 하나님의 아들 온다 하면서 세례 요한은 결국 예수님을 소개하고 예수님에게 세례를 주고 결국은 순교했죠. 헤롯 왕에게 분봉한 헤롯에게 순교를 당하고 마는데, 이럴 때 유대인들은 방황하는데 세례 요한이 말한 예수님을 추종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예수님은 불과 삼 년의 공생애, 삼 년 정도의 공생애인데 예수님 삼십삼 세에 돌아가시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인류의 구원을 다 이루시고 예수님 하늘나라 가시고, 어, 재림을, 재림의 때에 예수님이, 에, 지상 강림하시는데, 이제 교회사 이천 년 동안 유대인들로 말미암아 유대인들 가운데 믿는 사람들, 또 이방인들 가운데 믿는 사람들로 말미암아 교회가 생겨요. 예루살렘 교회, 안디옥 교회, 또 빌립보 교회, 에베소 교회, 수많은 소아시아의 교회부터 해가 유럽, 남, 유럽이나 오대양 육대주에 복음이 전해져서 미국, 영국, 그래서 이제 우리 대한민국에도 복음이 들어왔는데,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은 살아가는 것이 굉장히 척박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이 뭐라고 했습니까? 예수님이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에 보면 너희는 목숨 위해서 무엇을 먹지, 무엇을 마시지, 예? 염려하지 마라 그랬어요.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는데 창고도 없지만은 하나님 아버지가 저기 새를 기르지 않느냐. 염려하지 마라. 저 새보다 너희가 귀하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또 걱정한다고 키를 장, 키 몇 센치 키우는 것도 걱정한다고 됩니까? 안 돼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염려한다고 걱정한다고 해결되지 않으니, 또 예수님이 날아가는 새를 보면서 걱정하지 말라고, 또 들의 백합화를 보라 그러는 거예요. 예수님이 산에 백합화가 있는데 저 들의 백합화를 봐라. 백합화를 봐라. 어떻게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느냐. 수고도 아니한다. 아니, 백합화는 가만히 심겨져 있는데 농사를 짓습니까? 뭐 장사를 할 수 있습니까? 백합화는 저 지자리에 가만히 심겨져 있어요. 그렇지만 솔로몬이 영광으로 입은 옷, 어떤 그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 입은 것도 꽃 하나의 영화로움에 미치지 못한다고. 왜? 꽃은 바라볼만 하늘하늘 흔들리면서 하늘거리면서 구름이 지나가는 것, 바람에 흔들리면서 또 네? 아침에 해 뜨는 것, 밤에 해 지는 것, 별 뜨는 것, 이거 다 보는 것 꽃이. 이 꽃이 생명, 적은 생명이지만 이 생명이 생명 하나의 이 꽃의 영광이 솔로몬의 영광보다 낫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이, 이렇게 초라한 들풀이지만, 예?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질 백합화지만 솔로몬이 입은 모든 영광보다 낫다면서 이 들풀도 생명이 있는 동안 하나님 길러주시고 공중의 새조차 미물이지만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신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믿음이 적은 사람들아, 너 왜 그래 믿음이 적노? 걱정하지 마라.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믿음이 적으면요, 자꾸 걱정이 따라와요. 믿음이 크면 걱정 없어. 믿음이 적으면요, 자꾸 걱정 근심이 있어요. 뭐 먹지? 뭘 뭐, 뭐 해야 되지? 하, 내가 어떻게 돈을 벌지? 어떻게 직장, 예, 좋은 직장에 들어가고, 어떻게 해서 미인을 만나고, 어떻게 해서 또 돈 많은 사람을 만나서 결혼할까? 이런 생각만 하는 거예요. 아니, 내가 어떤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서 헌신하고 내 인생을 그를 위해서 희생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살아가는 것이 해결이 될 텐데 자꾸 계산을 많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거 구하지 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먹고 입고 쓰는 거 다 필요한 걸 안다. 그러면서 예수님 말씀하신 거예요. 먼저 구해야 될 것이 있다. 삶의 우선순위에서 하나님 나라를 구하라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뭡니까? 이 땅에 잠시 잠깐의 왕국이 아니에요. 아브라함 때는, 아브라함 때는 나라도 없었어요. 그리고 모세 때는 이집트의 식민지를 받았어요. 그 다음에 사울왕 때는 주변의 나라들 때문에 군사들이 필요했고, 다윗왕 때에 겨우 다윗왕 때에 유대인들이 가장 잘 나갔어요. 솔로몬 왕 때하고. 다윗 왕은 모든 나라의 전쟁에서 이겼어요. 쳐들어오면 이기고 쳐들어가면 이기고 이렇게 했어요. 그 다윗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습니다. 성전을 건축, 건축하려고 얼마나 전리품들을 다 얻어서 전쟁터에서 이겨서 가져오는 것이 전리품이, 노예도 데리고 올 수 있고, 예, 온갖 금은보화 그 나라의 좋은 모든 것을 가져올 수 있어요. 그걸 전리품이라는데 다윗은 헌금을 구약 성경에 다윗만큼 헌금 많이 한 사람 없을 거예요. 자기 생명 바쳤으니까. 순교자처럼 생명을 내놨으니까 전쟁 때 나가서. 그래서 그 생명 내어놓고 가져온 전리품들을 하나님 나라의 창고에 드렸어요. 하나님 나라의 성전에 예물로 드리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받긴 받았지만 그 예물을 받으셨지만 그 마음은 받으셨지만 기도 응답 안 해주셨어요. 성전 건축을 하고 싶었는데. 그래서 다윗은 설계도를 다 하나님께 받아가지고 설계도를 만들었습니다. 성, 성전의 설계도를. 그걸 아들 솔로몬에게 주니까 솔로몬이 성전 짓는데 이십 년 걸렸죠. 성전 짓는데 십삼 년인가? 자기의 궁을 짓는데 칠 년인가? 그러니까 음, 하나님을 위해서 그렇게 헌신할 때 빼고는 거의 이제 남, 남유다 북이스라엘 갈라지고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걱정하고 다른 나라 쳐들어올까 걱정하고 또 바벨론 포로 생활도 칠십 년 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렇게 똑바로 하라고 해도 불신을 하고. 근데 이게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이 로마 식민 지배 받는 유대인들의 삶도 마찬가지고 지금 이천이십 년 대한민국도 우한 폐렴 때문에 난리, 우한 코로나, 중국에서 시작한 우한 폐렴이 지금 중국은 나름대로 잠잠한데 대한민국에 퍼져왔고 지금 대통령이 왜 중국의 국경을 폐쇄 안 했어요? 국경을 막았으면 이렇게 많이 안 퍼지는데 지금은 이게 대한민국의 문제만 아니라 지금 전 세계적인 문제가 되어버렸습니다. 미국도 트럼프 대통령이 얼마 전까지만 해도 큰소리 쳤는데 이제 유럽 사람들 들어오지 말라고 미국이 국경을 봉쇄해버리고 이탈리아는 확진자가 이만 명이고 사망자가 천사백 명이고 지금 이천이십 년 삼월 십오일 현재 말입니다. 그 지금 계속 지금 이제 지구촌이 코로나 COVID nineteen 해가지고 코로나 십구 때문에 난리입니다. 이것이 무슨 일입니까? 전염병이에요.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지금 마지막 때잖아요. 마지막 때, 말세잖아요. 예수님 재림이 가까운 때잖아요. 그러는데 이 왜 이렇게 전염병이 퍼지느냐? 뭐 옛날에 사스도, 메르스 있고, 그 전에 사스도 있고, 예? 옛날에 흑사병이 있어가지고 수천만, 수만 명이 죽고, 수천만 명이 죽었죠. 뭐 오천만, 이런, 이런 사람들이 죽었는데, 옛날에는 매독이나 이런 질병 때문에라도 죽고 이랬는데, 지금은 사람들이 왕래가 한 나라만의, 한 국가만의 문제가 아니고 세계 이백여 나라가 비행기로 또 항만, 배를 통해서 항로, 배, 비행기 항로를 통해서 비행기가 가니까, 배가 가니까 항구마다, 공항마다 사람들이 들어갑니다. 입출, 출입합니다. 들어가고 나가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들락날락하면서 곳곳에 나라들을 왕래를 하니까 질병도 같이 따라다녀요. 옛날에는 한 곳에만 있던 질병이 어디, 어느 나라에, 다른 나라에 전파될 일이 없죠. 왕래가 드무니까. 그런데 지금은 국경이 없다시피 이렇게 왕래를 하다 보니까 공산주의, 자본주의 국가, 민주주의 국가 뭐 상관없이, 독재국가 상관없이 왕래를 하다 보니까 지금 지구촌이 난리예요. 지금 대한민국도 지금 대구가 또 난리고 또 대구의 신천지 삼십일 번 확진자 때문에 엄청 전파되고 있는데 지금은 서울의 구로 콜센터에도 또 확진자 생기고 지금 울산에도 지금 이십팔 명인데 지금 이, 이것 때문에 경제가 마비되고 정치적인 해결 방안이 없고 경제가 마비되고 입법, 사법, 행정, 정치, 경제, 뭐 교육, 애들도 학교도 못 가고 가정도 그렇고 엄청 어렵고 힘듭니다. 아이고 이거 어찌해야 되나 염려하고 걱정, 근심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대한민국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우한 코로나 때문에 엄청 걱정하고 염려하는데 우리는 자꾸 해결 방안만 찾아서는 안 돼요. 특히 교회는 어, 영상 예배를 드린다, 예배를 드리러 간다, 이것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우리 삶을 도, 돌이켜보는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대한민국이 왜 코로나십구가 생겼습니까? 우한 코로나가, 우한 폐렴이 왜 대한민국을 뒤덮고 있습니까? 또 북한에도 말은 안 하지만 북한에도 난리예요. 한반도에 왜 우한 코로나가 난리고, 예? 우한 폐렴이 왜 지구촌을 덮고 있습니까? 이것은 회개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사람들 왕래를 못하게 합니다. 집에서 스마트폰만 보다 보니까 사람들이 지쳐요. 외출을 못하다 보면. 그 어떤 현상이 생기냐? 사람들이 우울증이 걸리고 낙담하고 낙심하게 되는데 이때 우리가 해야 될, 우리 크리스천들이 해야 될 것은 회개예요. 겸손함이에요. 겸손하게 우리 뒤를 돌아봐야 돼요. 앞으로 가는 것이 문제가 아니에요. 현재에서 앞으로 나가는, 미래로 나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일본은 지금 올림픽 유월 달입니까? 올림픽 하는데 올림픽을 할까 못할까 때문에 전전긍긍하고 트럼프, 미국 트럼프 대통령 일 년 뒤에 하라고 하는데 아베, 일본의 아베 총리는 우리는 한다 그러고 있죠. 근데 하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어느 나라가 지금 이러는 상황에 올림픽이 치러, 정상적으로 치러지겠습니까? 그래 됐을 때 우리 삶의 모든 것이 앞으로 나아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때는 우리 삶의 지금 이 현실에서 과거를 돌아봐야 돼요. 뒤를 돌아봐야 돼요. 그러면서 점검을 해야 돼요. 우리 삶에서 무엇을 놓치고 있는가? 우리 삶에서 무엇이 중요한가? 우리 삶의 본질을 잘 살펴봐야 돼요. 지금 이번에 우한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십구 때문에 대한민국이 난립니다. 신천지가 파헤쳐졌어요. 신천지는 구약 성경을, 신약 성경을, 예수님의 신학을 부인해요. 교리가 잘못됐단 말입니다. 그거 이단이 되어버립니다. 이단 신천지가 낱낱이 파헤쳐졌어요. 우한 코로나 때문에. 이거 아니면은 신천지에, 신천지를 믿으면은 대학생들이, 십만 명의 대학생들이 신천지를 믿는다고 그러는데 왜 그렇습니까? 신천지는 자기 정치를 안 드러내고 복음이라고 전해요. 나중에 그 복음이 예수님이 아니라 자기들이 예수라 믿는, 구세주라 믿는 그 사람은 이만희 총회장 내일 모레 구십, 구십이라 가지고 내일 모레 죽어요. 영생불상할 몸이 아니라 예수님은 삼십삼 년 사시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몸이에요. 거기 성경이 나와요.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라. 예수님은 원래부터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사람의 몸을 잠시 잠깐 입고 삼십삼 년 이 땅에 계셨어요. 그랬으니까 우리가 구세주로 믿어도 손해볼 거 하나도 없고 확실하고 완전합니다. 그러는데 이단 허탄한 사상에 빠져버리면 교리를 잘못 알아요. 성경책은 같은 성경책인데 한글 성경인데 구약 성경, 신약 성경을 잘못 이해해버려요. 잘못 해석해버려요. 잘못 판단해버려요. 잘못 믿어버려요. 그럼 인생 망가집니다. 이단 교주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신이 아니에요. 지금 천년왕국 아닙니다. 예수님이 지상재림이 먼저일지 휴거가 먼저고 지상재림이 있을지 몰라요. 성경 해석을 이만희 총회장은 요한계시록 자기가 확실히 해석한다는데 그 확실히 요한계시록 해석하는 사람이 우한폐렴 이거 하나 못 막았어요. 가짜예요. 짜갑니다. 예수님이 진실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신약 성경에 예수님은 복음서에 예수라고 나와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도 나오는데 사도행전에 가면 예수 그리스도가 되고 로마서에 가고 저 뒤에 서신서에 가면 주 예수 그리스도 이래 나옵니다. 그 예수님으로 오셨는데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교회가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에서 주 예수 그리스도. 또 요한계시록에는 알파 오메가 하나님의 아들, 왕 중의 왕, 주님 중에 주님, 만군의 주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아들 하나님, 예수님, 그 다음에 보혜사 성령 이렇게 계십니다. 이분이 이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 아들 예수님이 구속 하나님의 아버지의 뜻을 받들어 구원의 일을 이루신 예수님, 그 다음에 보혜사 성령님이 교회에, 교회를 이끌어 주셔요. 예수님이 구세주라는 것을 믿게 하시고 성령 안에서 서로 교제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예배하게 하고 헌금하게 하고 봉사하게 하고 헌신하게 하고 전도하게 하고 선교하게 하고 하늘나라를 기다리게 하는 거예요. 먼저 구할 것은 하나님 나라, 성령님, 구약성경, 신약성경, 신앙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먼저 구해야 돼요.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통치하시라고 예배를 드리고 교회에, 교회에 나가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성령 안에서 서로 교제하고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의 의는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님 믿으면 구원받는다. 이것이 하나님의 의고, 그 다음에 또 예수님이 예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이것이 완전한 정의예요. 이것보다 더 나은, 이건 법보다 더 나은 의입니다.
정의입니다. 하나님 앞에 의라는 것은 예수님이 희생양이 되었다 이거고, 그 나라의 의를 구하라는 것은 또 그 나라의 의는 무엇이냐, 신앙적인 면에서 그 나라의 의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믿어 구원받는 것, 또 일반적인 정서에서 하나님의 의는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지는 것, 이것 예수님이 먼저 구하라. 그리고 먹고 입고 서는 문제 다 해결된다 그러는 거예요. 오늘 이렇게 바이블 탐험을 마치는데.